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 친문계 고민정 의원이 강원 경선에서 이낙연 언급하니 박쥐란 비난을 받아 화제다. 이낙연 언급하거나 이낙연계 의원들이 주로 수박 발언에 시달렸다. 고 의원은 이낙연 관련해 육 일 페북 글에 박쥐 취급한 당원들을 향해 쓴소리를 냈다. 이낙연 전 대표도 우리의 소중한 자산이란 말로 박쥐 근성 낙선운동 사악한 논리 열렬한 팬 크게 후회 등의 댓글에 속이 상한 고 의원이다. 그는 동지론을 꺼냈다. 서로 방패가 되어주고 잘잘못 따지더라도 허물은 덮어주며 총을 맞은 동지 보면 목숨을 거는 용기 그런 진한 게 동지란다. 서로를 증오의 눈빛으로 서로를 버리라고 강요하는 모습은 아니며 아파도 끌어안고 화살이 날아오면 대신 막아주는 모습이 동지론이란다. 강원 경선에선 통합을 위해 싸웠던 노무현 대통령을 닮아가자고 했고, 대구에선 어디를 보아도 형편없는 열쇠를 딛자는 노 전 대통령 발언을 차용했다. 이곳에서 육 일 같은 날 페북 글에 동지론을 다시 꺼냈다. 서로를 향해 분노의 눈빛을 보내고 서로를 잘라내라 강요하는 것은 동지가 아니라고 했다. 대신 총을 맞아주고 죽어가는 동지를 위해 몸으로 막아주고 함께 비를 맞는 동지론이다. 앞장서 있어 당연히 총을 맞을 수밖에 없는 처지를 꺼냈다. 이낙연도 소중한 자산이다 앞장서 발언했던 일과 박쥐 취급 언급은 다시 없었다. 대신 오세훈, 한동훈 등과 밀리지 않고 싸웠던 당당함을 내세웠다. 칠 일 제주에선 제주 고씨 연고와 사 점 삼 정신을 얘기했다. 이낙연 언급 대신 진명 반명을 거론하며 사상 검증하듯 서로를 대하는 현재를 성토했다. 하나 상생 상대 불신 모두 자멸 잘잘못 허물 덮기 방패되기 살신성인 내부적 외부적 윤석열 등 어법구사의 동지론을 폈다. 이때는 김대중 정신 노무현 가치 문재인 성취로 연대를 강조했고 분열 갈등보다 소통 화해 치유 평화 변화 희망 등을 얘기했다. 칠 일 인천에선 증오의 눈빛 험한 말 집어치우기를 재론했다. 이낙연과 박쥐의 그림자다. 그래서인지 앞장선 사람이다 보니 총을 맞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를 다시 꺼냈다. 강원 원주 이후 이낙연 언급은 다시 없었다. 이낙연도 우리의 소중한 자산으로 우리는 하나다를 주장했던 일과 박쥐 얘기는 더 언급이 없었다. 박쥐 씌우기는 일단 불이 붙으면 수박 씌우기만큼 예민한 언어이다. 인천서는 험한 말 총알이 아닌 화살이 아닌 한낱 돌멩이도 아프다고 호소했다.
반명이든 친명이든 그 발언 이후 많은 분들이 공감해주며 위로해주었다고 한다. 이제 내부적이 아니라 외부적 윤석열 정부로 향한 동지론을 폈다. 애꿎은 이낙연과 박쥐 얘기로 속이 타는 고의 원이다. 그래서인지 제주에서 일 등, 인천서 이 위로 일 위 정청래의 원과 칠 점 삼육 퍼센트 차이에서 육 점 일육 퍼센트로 추격했다. 지금까지 최고위원 투표 결과는 친명 정청래 이십구 점 팔육 퍼센트, 친문 고민정 이십이 점 오 퍼센트, 친명 박찬대 십 점 칠오 퍼센트, 친명 장경태 십 점 육오 퍼센트, 친명 서영교 구 점 영구 퍼센트, 친문 윤영찬 칠 점 팔삼 퍼센트, 친문 고영인 사 점 육칠 퍼센트, 친문 송갑석 사 점 육사 퍼센트 기록했다. 전당대회 통해 선출위원은 다섯 명에다 반드시 여성 한 명 포함이다. 친문으로는 고혜원이 최고위원 입성에 유일해 보인다. 고독한 고혜원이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 앳 아웃룩 캄로즈바우 닷 컴.